교회 소식을 알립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새로 오신 새가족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배 후에 새가족실에서 목사님을 만나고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간 교회 소식을 알립니다. 오후는 중직자 피택투표가 있습니다. 3시 대예배당입니다. 투표 자격은 세례교인으로 교회 등록 6개월 이상 되신 분입니다. 엘루하 연양찬양팀에서 맥추감사절 찬양 준비를 2부 예배 후에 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김나운 권사님께 문의 바랍니다. 7월 2일 맥추감사절 50부별 찬양 발표회를 합니다. 화요일 11시 총회 교육위원회 모임이 있습니다. 새가족 수료자를 축하합니다. 강보경, 구민혜, 김재임, 박구동, 박민하, 성샤론, 안익, 조유정 이상 8명입니다. 다음 주 1시 30분 새가족실에서 아름다운 새출발 새가족 모집과 강의가 있습니다. 그리고 1시 30분 4층 유아실에서 양육대학 1학년 모집과 강의가 있습니다. 오늘 점심 식사 섬김은 다음과 같습니다. 정순호 집사, 이혜진 집사의 자녀 정혜원 군의 생일 감사, 김현우 집사, 임경아 집사 사업장 감사, 진영식 집사, 신혜경 권사님의 자녀 진의민 청년 승진 감사, 멕시코 이정문 집사, 양미옥 집사 은혜 감사. SNC 뉴스 박애란입니다.